네, 종목진단 이 부에서 또 이어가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아, 시청자님 되게 반갑게 인사해 주시니까 더 좋은데요. <laughs> 어떤 종목 궁금하신가요?
인트로메딕입니다. 인트로메딕.
네, 인트로메딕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십오 퍼센트입니다.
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십오 퍼센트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시청자님. 어, 조금은 높은 가격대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언제쯤 들어가셨어요?
네. 한 사 개월쯤 됐습니다.
사 개월 전쯤에요.
네.
음, 알겠습니다. 지금 가장 궁금하신 부분은요?
지금 손주를 해야 할지 아니면은 목표가가 얼마까지 갈지 좀 궁금합니다.
네. 아, 목표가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시청자님 들어가실 때 예상하셨던, 계획하셨던 목표가 있으세요?
아, 들어갈 때는 한 이만 원 정도 받습니다.
음, 네. 어, 전 고점이네요, 시청자님. 그쵸? 아, 이 가격대까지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을지 한번 점검을 해보고요.
네.
가격 전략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오늘 종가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트로메딕입니다. 아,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이틀째 상승 흐름이었고요. 삼 점 영칠 퍼센트 오르면서 만 오천백 원에 거래가 마감이 됐습니다. 아, 많은 분들께서 좀 잘 아시는 종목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정재웅 부지점장님, 인트로메딕 하면 캡슐 내시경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그, 어, 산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시장에서 굉장히 좀 떠오르는 기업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주가는 예상외로 조금 부진한 게 아닌가 싶어요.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먼저 시청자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어, 인트로메딕을 어떤 이유로 들어가셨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여쭤보고 싶고, 아, 지금 시청자님, 네, 시청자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아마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인트로메딕 사 개월 전에 들어가실 때, 그, 뭔가 이 투자 판단을 했던 투자 포인트가 있을 건데, 어떤 부분을 주목을 하셨습니까?
네. 아니, 추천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아, 추천으로? 네, 그렇죠.
네.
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 시청자님께서는 이제 추천을 했다고 하지, 이제 하지만은 그, 인트로메딕에 상당히 이, 그 가능성이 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그, 그 부분을 주목하고 들어갔다고 하면 인트로메딕에 대해서 상당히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종목 중에 하나다는 판단인데, 먼저 이제, 어, 그 기업의, 어, 뭐 이 기업의 개요부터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 인트로메딕은 말씀하셨듯이 이제 캡슐 내시경 시장의 그 캡슐 내시경을 생산하는, 제조하고 판매하는 이런 업체이고, 이 캡슐 내시경 시장이라는 것이 아직까지는 niche market입니다. 그러니까 주 마켓이 아닌 것이죠. 예, niche market인데, 어, 상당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부분들, 그런 게 매력적이고, 이제 또 그 신제품 같은 경우, 어, 신제품이 이제 기대가 되는 이런 상황이, 어, 이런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고, 먼저 이제 그 인트로메딕의, 어, 투자 포인트, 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 이 인트로메딕의 신제품 제가 언급을 했는데요. 인트로메딕의 신제품 같은 경우는, 어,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지금 그 하고 있는 이 연성, 연성, 어, 캡슐 내시경이라고 해서 이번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런 부분들과 또 하나 가장 큰 모멘텀이 이제 대장 내시경. 근데 지금 인트로메딕의 그, 잠깐만요. 이거 좀 보면은, 네. 일단 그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캡슐 내시경의 부분들은 이제 이 현재 매출이 일어나는 것은 소장 부분이란 말이에요. 소장 부분은 상당히 크지 않습니다.
음,
혹시 그 우리가 이제 뭐죠? 어, 그렇죠.
내시경.
그 종합검진 받을 때 내시경을 하지 않습니까?
네.
내시경을 하는데 소장 내시경 해보셨습니까?
저는 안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저도 안 해봤어요. 저도 안 해봤는데 위 내시경은 보통 많이 하죠. 그죠? 위 내시경은 많이 하고, 그리고 나이가 이제 사십 넘어가면 대장 내시경을 이제 하게 됩니다.
네. 네네.
주로 이제 그 병원에서, 그러니까 우리 일반인들이, 병이 없는 일반인들이 할 때에는 위 내시경과 대장 내시경을 주로 하고, 소장 내시경 같은 경우는 어, 특별한 문제가 있거나 그 크론병이라든지 이런 희귀병들, 그런 부분들이 우려가 있거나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소, 그 소장 내시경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시장 규모가 크지 않아요. 크지는 않은데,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소장 내시경 이 부분에서의 매출이 발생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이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품질이라든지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있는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실적 부분들을 먼저 잠깐 점검을 하죠. 연간 이제 실적 현황을 보면, 어, 지금 이천십삼 년도 보면 매출액 백육억에 영업이익 이십삼억 나왔습니다. 그리고 십이 년도 때는 팔십육억에 십오억. 이게 계속 성장을 해나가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백사십억에, 어, 영업이익 삼십오억 정도, 이렇게 고성장을 하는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저평가돼 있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저평가돼 있지는 않고, 지금 실적 대비해서 피이알로, 어, 올해 예상 실적 대비 피이알로 뭐 전망한 거는 한 이십칠 배, 팔 배 정도 되니까, 만약에 예상 실적보다 조금 더 부진하게 나온다고 하면 피이알 삼십 배 이상 받는 상당히, 어, 고평가된, 어, 종목 중에 하나죠. 근데 이 고평가를, 어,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요? 이 고평가를 해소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진 업체가 바로 인트로메딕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어, 모멘텀들을 좀 살펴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그 신제품들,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이슈가 됐던 게 이제 의료보험 적용되는 것이죠.
네네.
의료보험 적용인데 이것은 소장 부분에 지금 국한이 되다 보니까 그 이게 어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상당히 뭐 이게 의료보험이 적용되면 날아가는 거 아니냐, 뭐 대박 아니냐, 뭐 이렇게 했는데, 어, 상, 그거보다 현실 자체는 그거보다는 어, 그렇게 크진 않았다.
네.
그래도 의료보험 적용된다는 거는 그만큼 또, 어, 수혜를 보는 부분들은 맞고요. 한 요 이슈가 이 정도다 보시면 되겠고, 어, 캡슐 내시경 글로벌 시장 규모입니다. 글로벌 시장 규모를 보면은, 어, 작년이 그 이천십삼 년도 한 이억 달러 정도 됐었는데요. 올해는 지금 한 뭐 이억 오천 달러, 삼, 삼억 달러까지 이렇게 쭉 한 연평균 십이 퍼센트 이상 고성장하는 이런 시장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어, 실적 부분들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어, 실적 추이들은 영업이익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고성장, 한 연 이십 퍼센트대의 성장세를 앞으로도, 어, 이어질 것이다. 왜냐하면은 시장 자체가 상당히 고성장 시장이고 인트로메딕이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품질하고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다. 이 주로 경쟁, 이 글로벌 업체들 보면 그 일본 업체라든지 독일 업체라든지 이쪽 선진국 업체들이란 말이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가격 경쟁력이 좀, 어, 인트로메딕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시장 자체가 선진국 위주로, 어, 형성이 됩니다. 특히 미국 시장이 가장 크고, 그리고 유럽 시장이기 때문에 인트로메딕의 이 전방 산업들, 전방 수요처들은 상당히 탄탄하다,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업체다 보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성장성에 있어서는 확실한데 말씀하셨다시피 아, 피이알 삼십 배면 정말 고평가 영역이잖아요. 물론 제약주들이 이런 기업들이 많긴 하겠지만요. 지금 주가 지금 적정 주가라고 보신 적정 주가가 아닐 텐데 그렇다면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둬야 되는 건지 어떤 전략으로 좀 가격 전략을 세워볼까요?
그렇죠. 지금 만약에 이 소장 부분만 국한해서 보면 인트로메딕 주가가 고평가돼 있다.
네.
어, 이 부분은 뭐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보면 그렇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고평가 상태가 유지가 되느냐. 그것은 바로 기대감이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신제품 중에, 어, 대장 내시경 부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대장 내시경 같은 경우는 소장 내시경 대비 시장 규모가 백 배가 크단 말이죠. 백 배가 큰 시장인데, 이 대장 내시경이 내년을 출시를 목표로 해서 지금 개발 중입니다. 인트로메딕에서. 대장 내시경이 개발이 된다고 하면은 상당히 이 인트로메딕이 큰 폭으로 승-, 성장할 수 있는 그 바탕이 마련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캡슐 내시경은 저도 아직 안 해봤습니다만은 우리가 내시경 할 때 상당히 괴롭죠. 그러니까 뭐 수면 내시경을 하더라도 수면 내시경 하면은 이렇게 뭐 살짝 마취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게 싫어서 그냥 내시경을 하면은 상당히 고통스럽습니다. 내시경 할 때. 근데 이 캡슐 내시경은 무고통이에요. 이 통증이 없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캡슐 내시경이 어, 상당히 저는 그 이거는 이제 어, 뭐라 그럴까요? 이거는 판단을 해야 돼요. 예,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캡슐 내시경이 결국은 지금 우리가 받는 내시경을 대체를 할 것이다. 여기에 이제 어, 승산이 있다. 이게 확실하다 하면은 이 종목은 어, 상당히 장기적으로 크게 투자가 들어가, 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 대체 불가능하다 하면은 이 종목은 볼 거 없습니다. 바로 매도를 하셔야죠. 근데 저는 제가 볼 때는 이 캡슐 내시경의 장점이 우리가 지금 내시경을 받는 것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에는 이 캡슐 내시경이 대체가 가능하다 하는 판단이고, 대장 내시경이 캡슐 내시경으로 가능하다고 하면 이 고평가된 부분들을 상당히 어, 지금 고평가됐음에도 불구하고 성장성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주가보다 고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거기에 바로 지금 인트로메딕 주가가 주목을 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아직까지는 뭐 대장 내시경에 대한 기간들이 좀 남았죠. 그래서 당분간은 박스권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뭐 길게 보면은 한 만 삼천 원 정도부터 해서 만 삼, 사천 원에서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이 구간에 박스권 구간을 좀 더 횡보를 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그래서 단기적인 목표가는 제가 만 팔천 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 팔천 원 말씀드리겠고, 손절가는 만 삼천 원 말씀드리겠는데요. 만 삼천 원 같은 경우는 박스권 하단부를 이제 이탈하게 되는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만 이제 장기적으로 투자도 가능한 종목이다. 그것은 이제 대장 내시경의 성공에 성패를 가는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뭐 장기적 목표가는 고점인 이만 원을 돌파해서 훨씬 더 갈 수도 있겠다 하는 판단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시청자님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시청자님, 네, 혹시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가요?
네.
길게 보셨어요?
예, 시간은 뭐 얼마든지 있습니다.
네. 음, 일차적인 목표가가 만 팔천 원이고요. 이후에 이 성장성이 모두 한번 반영이 된다면 이만 원 돌파도 가능하다는 의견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시청자님 고맙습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트로메딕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네, 정재웅 부지점장의 의견 보유입니다. 목표가는 만 팔천 원, 손절가 만 삼천 원이고요. 조용구 전문가 투자 의견 보유, 목표가 만 칠천 원에 손절가 만 사천 원 제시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저희 게시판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통으로 남겨주셨는데요. 호계리님께서 대한유화를 갖고 계십니다. 팔만 천백 원에 사셨고요. 이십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 어, 지금 보니까요. 시청자님께서 굉장히 좀 높은 가격대에 들어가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팔만 천 원이라고 하면 작년이 아니었을까 싶 어, 올해 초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지금 육만 구천사백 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조용구 전문가님 전략 주시죠.
예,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가가 지금 팔만 천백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인데요. 높은 가격에 들어가신 게 일단은 좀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대한유화라는 기업은 사실상 일단 과거 대비해서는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정점을 이미 좀 지난 종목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상 이제 중국 시장이 이제 고성장을 하던 무렵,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무렵에 고점을 좀 형성을 하고, 지금은 이제 성장 속도 자체는 과거 대비해서 조금 더뎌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제품의 이제 판매 가격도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음, 과거 대, 과거의 전성기 수준까지는 가지는 못하겠습니다만, 그래도 적정한 이제 valuation 가치를 좀 찬성, 산정해서 봤을 때, 좀 회복이 좀 되어가고 있는 건 분명한데요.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전처럼 이제 화끈한 성장이 좀 나오기는 어렵다, 이렇게 좀 보는 게 맞고, 고속 성장 시기가 좀 지났기 때문에 valuation 가치도 화학업종 평균으로서 그렇게 높게 쳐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리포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 분기 실적은 조금 이제 위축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내용들은 주가에 어느 정도 좀 반영이 있다, 반영이 좀 되어 있구나라고 저는 좀 보고 싶고요. 근데 이제 삼 분기에 뭐 실적이 회복이 된다고 하더라도 올해 예상되는 실적이 대략적으로 지배주주 귀속순이익상으로 봤을 때 사백팔십일억 원 정도이기 때문에 화학업종 평균에다, 화학업종에다 지금 이제 프리미엄을 반영을 해줄 수 없다라는 점을 생각을 한다면은 실질적으로 valuation 열 배 전후로밖에 일단은 평가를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영업이익이 올해 이제 오백육십팔억 원, 내년에는 육백칠십구억 원 예상하고 있는데 영업이익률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밖에 안 되거든요. 영업이익이 보통 못해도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는 회복이 돼야지만 자산가치를 회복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지금 이제 달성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산가치 십이만 원대 회복은 절대적으로 일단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겠고, 이 기술적 흐름 보면서 뭐 전략 좀, 가격 전략 말씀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 실적에다가 기준에다가 대략적으로 valuation 열 배 정도만 산정을 해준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현재 위치에서 가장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주가는 대략적으로 팔만 원 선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만 원 선을 일단 목표를 좀 이제 산정을 하셔서 보셔야 되고, 어제 발생한 캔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캔들이거든요. 갭하락에서 거래량 늘려놓고 양봉을 만들어놨다. 장대 양봉. 그러면 이 자리는 절대로 빼지 말아야 되는 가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육만 오천 원 선은 절대적으로 지켜져야 될 지지선. 그래서 이 가격을 이탈하게 되면은 손절을 좀 이제 하셔야 될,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목표는 일단은 현재 위치에서 산정을 할 수 있는 목표는 팔만 원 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진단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시청자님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그 반등치 팔만 원으로 목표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참고해보시면서 대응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기운 내시기 바라고요. 다음 종목 전화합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어떤 종목을 들고 계세요?
네. 아, 신세계요.
아, 신세계요.
예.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아, 매수가, 매수가가 이십삼만 육천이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
이십삼만 육천이백 원, 이십 퍼센트세요.
네.
어, 혹시 시청자님, 지난주 주 후반에 들어가신 건가요?
네. 아니요, 이게 그 전에 들어가서 이십, 이십, 이십삼만 팔천 원대인데, 네, 이렇게 저번에 좀 올라오길래 조금 팔고서 그냥 수익은 안 냈지만 조금 그냥 팔고서 이렇게 좀 다시 단가를 낮춰놨는데, 저번에 한번 비, 저기 뭐야, 수익이 났었어요.
네. 아, 네. 음, 네.
이십팔만 삼천 뭐 사백 원 뭐 가까이 이십삼, 이십삼만 팔천오백 원, 사천 원까지 왔었어요.
네. 네네.
근데 제가 요즘에 그 이렇게 좀 쇼핑, 홈쇼핑이랑 이런 이제 좀 경제적으로 이렇게 풀려서 좀 더 갈 줄 알고 제가 욕심을 부리고 좀 안 팔았어요.
네. 네. 음, 매도 시기를 좀 놓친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랬더니 그러니까 조금 더 바라보려고 그냥 놔뒀더니만 오늘 쭉 빠졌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예, 그 다시 그 가격대 올려놔 한번 궁금해서요.
그렇군요. 네. 음. 하나만 더 여쭤보면요. 시청자님 혹시 예상 목표가 어느 정도 기대하고 기다리셨나요?
네. 제가 그냥 한 이십육만 원 좀 보려고 했는데 이게 그 이십삼만 팔천오백 원, 사천 원 가니까 자꾸 맞고 떨어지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그걸 못 넘길 것 같은데 아마 예, 그 가격대까지 올려는지 모르겠어요.
음. 네네. 네.
이십삼만 팔천 원이나 이 정도라도 팔까 싶어서.
음. 네. 여기서 수익은 나야 하니까요.
네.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시청자님 가격 전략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저희 두 분 중엔 어느 분께 진단을 좀 들어볼까요?
네, 조용구 전문가님이요.
네, 연결해 드릴게요.
좀, 네, 잘 좀 봐주세요.
전문가님.
예, 예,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조용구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 많으십니다.
예, 예. 그 신세계라는 종목에 굳이 이 종목을 계속 매매를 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요?
아니요, 그전에는 이제 그, <laughs> 그 뭐, 환율이 자꾸 떨어지니까, 네, 내수주가 좋다고 해서 샀는데, 이 가격대 오면 팔려고는 했었는데 조금 더 요즘에 시장이 좋아지면서 이제 조금 올라갈 것 같아서 욕심을 좀 부렸어요.
네.
근데, 아, 자꾸 이십삼만 팔천오백 원, 뭐 사천 원 가니까 맞고 떨어져서 그 가격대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좀, 예, 좀 잘 좀 봐주세요.
예, 예. 일단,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네.
예, 일단 그 신세계라는 종목하고 사실상 우리나라 이제 내수 관련주라고 이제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실질적으로 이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실질적으로 지금 뭐 대한민국 경제가 성장을 하고는 있어도 어, 실질적으로 이제 개인들, 개인들마다 이 주머니 사정이 사실상 좋지 못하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 개인들의 이제 대출 자체, 대출 잔고는 좀 늘어나고 있고, 어, 월급이라든가 이런 소득 자체가 지금 제대로 늘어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 개인들의 말 그대로 이제 적극적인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신세계라는 데는 어차피 이제 뭐 이마트도 있겠습니다만 아무래도, 어, 백화점 쪽의 매출이 분명히 늘어나야 되는데 요즘 시대, 요즘 시대에서는 요즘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실질적으로 백화점에서 제품을 한번 입어보고 또 모델명을 한번 적어온 다음에 이걸 백화점에서 사는 게 아니라 인터넷 이제 뭐 십일 번가라든가 각종 이런 이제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제 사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다라 이거죠. 왜냐하면 백화점에서 사는 것보다는 아울렛에서 사는 게 싸고 아울렛에서 사는 것보다는 인터넷에서 사는 게 더욱더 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음, 개인들의 이제 그 물가는 오르고 실질적으로 개인들의 소득이 자, 소득 자체가 늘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 보니까 백화점의 실질적인 매출 자체가 늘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최근에도 이제 신세계라는 기업은 월별로 실적을 발표해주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칠월 십팔일 날 이제 매출하고 영업이익 나온 거 봤을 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전기 대비해서 무려 십일 퍼센트가 감소를 했고 영업이익은 육십삼 퍼센트가 감소를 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수 관련주인 건 분명합니다만 내수가 이쪽으로 집중이 되는 게 아니라 조금 다른 쪽으로 좀 집중이 좀 되어 있다라 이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수준에서는 이제 뭐 내년에 어, 부분 보니까 이제 뭐 하반기에 이제 이천십오 년 하반기에 뭐 김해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천십육 년에 하남 이제 유니온 스퀘어라든가, 아, 동대구 복합 환승센터에 이제 그 신규 출점을 좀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까지 기다리기에는 너무 이제 막연하게 이천십오 년, 십육 년까지 기다리는 거는 너무 시간이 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신세계라는 기업은 어떻게 보면 또 현대백화점이라는 기업과의 valuation과 두 개를 비교해서 봤을 때는 신세계라는 기업 자체가 결코 싼 종목은 아닙니다, 지금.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구간에서 크게 기대할 거는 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차트 한번 보면서 이제 가격 전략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예, 월봉상으로 잠깐 한번 보면서 가시면은 월봉상에 지금 두꺼운 지금 저항이 하나가 있어요. 이 자리에요. 이게 이제 오 년 평균 이동 평균선인데 이 자리를 좀 돌파를 못하고 좀 헤매고 있는 이유는 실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도 돌파하다가 내려왔고 저항받고 또 저항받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제 증권사에서도 리포트상으로 보면은 목표 주가 지금 하향 러쉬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단기간 고점은 일단 지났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십사만 원대 근저리가 고점이었고요.
지금 단기간 눌림목 조정을 좀 받을 텐데 이 눌림목 조정을 아마 이십이만 원 선에서 마무리를 잘 해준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한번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사이로 올라갈 가능성은 좀 분명히 있습니다만 이 조정폭 자체가 너무 과해지게 되면은 아예 그냥 여기서 못 올라올 수도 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시냐면은 이십이만 원 선을 만약에 이탈하지 않으면은 다시 한번 이십사만 원 선에서 이십사만 원 조금 넘어가는 그런 자리를 기다리셨다가 매도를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십이만 원 선을 깨게 되면은 이제 그때는 과감하게 좀 매도하셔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한번 교체를 해보시는 전략이 어떨까, 그렇게 저는 전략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아, 좀 도움, 네.
네, 근데 그게 이십이만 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많이?
음, 어느 정도나 좀 있다고 봐야 될까요, 전문가님?
워낙,
저는 개인적으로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다고 일단은 좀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아, 팔 걸 그랬어요. 아,
아, 네, 시청자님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상황이 여의치도 않은 부분도 있네요.
네. 그러니까요. 먼저 왔을 때 팔을 걸.
네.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아, 수익 났었는데. 네, 고맙습니다.
네, 시청자님 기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번 전략에 이어서 또 다음 종목 전략도 있으니까요. 시청자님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 종목 마지막으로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삼 부에서 또 종목 진단을 이어가겠습니다.